좋은 아침, 맑은 하늘, 독도 갑니다. 독도 원정대 화이팅!
우린 독도 성공했어. 우와, 구매란 식당. 이제 밥 먹고, 맞아, 한참 걸어야 돼.
열었으려나 모르겠다.
내가 아까 봤는데 영업 중이었어. 아침에 허탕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무실 들어간 것 같아. 안녕하세요. 꽁치 물회랑 오징어 내장탕? 잠깐만. 오징어 내장탕 품절이래.
요 명이김치입니다.
아, 명이김치는 처음 본다.
어머, 이건 먹어봤는데.
얘는 처음.
냉김치는 어느 식당 가도 안 나와요. 이 집밖에 안 나와요.
아, 잘 왔네, 이 집. <laughs> 내가 찾았잖아.
네가 찾았잖아.
와.
이건 딱 네 거다, 이건.
내 거죠.
보기만 해도 네 거다.
이것도 여기서 직접 하시는, 얘는 고추장이에요?
예, 이 집에는 다 손수 다 만들어요. 이거는 이렇게 버무려야 맛있거든요.
사장님 표정에서 자부심이. 오.
이렇게 많이 버무리 물이 생기죠. 이래서 옛날 어른들이 물회라 했거든요.
네, 네.
요즘 말하면은
아.
아, 물 붓는 게 아니고.
회덮밥.
어머머머머.
물 생길 때까지.
예, 이렇게 버무려줘야 돼.
이게 하실 때마다 냄새, 이 향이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이렇게 그냥 실실실 이렇게 비비면 맛이 없어.
아, 꽉꽉.
이렇게 딱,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울릉도는 건강하고 자연의 맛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음,
명이김치 진짜 처음 본다.
맛있어.
괜찮은데?
음,
미역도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요게 아, 그러네.
되게 귀엽다.
울릉도. 아, 해양 심층수로 빚은. 때깔 한번 보세요. 독도 원정대 고생했습니다.
성공.
근데 호박 냄새는 안 나.
괜찮아.
괜찮다.
음,
달지 않고. 진짜 울릉도는 밑반찬이 진짜 맛있어요.
음.
처음 먹어봐. 꽁치 물회냐.
와,
엄청 고소해. 이 꽁치에서 나오는 기름 너무 맛있어.
음.
양념이 강하지 않아서 너무 좋다.
이게 비법이구만.
된장 조금 넣고 비비 잡수면 돼요.
홍다밥 간장 양념. 이번 여행 나 실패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여행지, 먹거리 다 마음에 들었어.
먹거리 진짜. 다 친절하고 이거.
우리 내일 떠나.
왜 그래? 원래 오늘이었잖아.
맞아. 하루 연장하니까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안 비비네. <laughs> 예, 이제 꼭 잡수고 가야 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나물은 좀 더 드릴까?
아, 네.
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게 따개비, 이게 홍합인가 봐. 아니, 반대인가? 아, 홍합 같다.
그게 홍합.
그치? 따개비. 맛있다. 이름만큼 귀여워. 쫀득쫀득하네.
응.
따개비랑 홍합이 되게 많이 들어갔다. 별미야, 별미.
야, 이거 봐봐. 진짜 싹쓸이파야. 뭐만 먹었다 하면 싹쓸이파야.
설거지 해드리고 갑니다.
예, 반찬도 없네. 뭐 드릴까요?
아니요, 다 먹었어요. 아, 요거 더 주세요.
<laughs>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다.
감칠맛이 더 돌지, 그냥 아주.
더 뭔가 맛이 풍성해졌어.
그 간장이 역시 보통 요게 간장이야, 요게 간장.
감칠맛이 감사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넣어서 먹으니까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다.
아니, 예, 예.
<laughs> 너무 잘 먹었어요. 예뻐요. 독도 쓰니까 이쁘죠? <laughs> 독도.
요즘 노래를 불렀어 하니까.
그걸로 하자.
응.
그래서 얘는 그러면 껍질을 벗겨, 예, 껍질 벗겨서.
오늘 진짜 맛있다. 껍질만 이거 뒤에 있잖아. 껍질만 벗겨보고 시스템. 제일 맛있다.
<laughs>
껍질만 구우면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맛없어.
아, 굽는 거보다 그냥 먹으라는 거죠.
예.
그럼 얘를 냉장고에 내일 가거든요, 저희. 냉장고에 보관해요?
얘는 이게 아니어도 돼.
아, 실온 보관.
실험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으면 되겠다, 오빠. 여기 도동항에서 쭉, 쭉, 어? 아니, 여기까지 가면 안 되지. 저동항이 어디 있지?
응. 그게.
아, 여기네. 아, 금방이네.
응, 응. 뭐래?
아, 그래. 지도상으로 금방이지만 1시간 거리.
응.
여기서 산책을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동항으로. 오, 선선하니 좋다. 그래, 저쪽도 해안 산책로 이쁜데 지금 공사 중이어서 못 들어가요. 여기는 해담길. 도동, 저동 60분. 진짜 1시간. 근데 찍으면서 가다 보면 더 오래 걸릴 수 있어. 와. 행남 이 산책로 안 가면 너무 후회한대잖아. 아까 갔다 오신 분들도 계속 꼭 가라고. 와, 와. 와.
이게 진심일까?
오, 철망이라 흔들거리진 않지만, 오, 아래가 보이니까 재밌어요. 너무 아름답다. 어떡해. 너무 이쁘지 않냐?
생각의 길이야, 지금.
어떻게 여기가 핑크색이지? 어?
이런 게 다 파도가 조각한 거 아니야? 파도 쳐가지고.
그치, 비바람이 깎고 솟아오를 때 화산 활동 솟아오를 때 그냥 또 올라온 거고.
공룡 몸 껍질 같은 느낌이야. 야, 우리 오늘 천천히 걸어가자. 이국적이야. 오, 바다색.
그래서 왕국이잖아, 밑에가.
아, 어떻게 이렇게, 오, 물 떨어지는 것 봐. 으악! 길어도 1시간 느낌 안 들 것 같아. 이렇게 보다 보면. 모든 게 감동이야, 지금. 아, 하늘도 이쁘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자연입니다. 자연 그대로. 왜 저렇게 생겼지? 아무리 조각으로 만들려고 해도 이렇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어? 저기 새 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6시 내 고향 이소연입니다. 엄마. <laughs> 넘어질 뻔했다.
야, 6시에 갈 뻔했다.
<laughs> 너무 웃겨. 여기 살짝 어둑어둑 할 때 와도 이쁠 것 같아.
그러니까 가로등도 있더라고.
어, 있더라.
되게 예쁘더라고. 저게 뭐지? 거북손이었나? 그치?
아, 그러네. 거북손 있네.
응.
까는 건 힘든데 맛있대. 근데 희한하게 진짜 바다 비린내가 많이 안 난다?
그러니까 나도 열심히 동반하면 또 와야겠다.
너무 신기한데? 그지? 그래, 우리 열일해서 또 오자. 나 근데 겨울에 한 번 더 와보고 싶어. 여기는 못 가요. 출입 금지입니다. 아쉽다. 감탄사와 함께 입을 벌리지 않을 수 없는 <laughs> 풍경들이야.
어우, 스트레스 또 날라온다.
<laughs> 진짜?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야, 이제 10분 왔습니다. 50분 가야 돼요. <laughs> 나 한 30분 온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진짜 산 하나 넘나 보다. 나 지금 등에서 땀이. <laughs>
나 그래가지고 땀이 너무 손에서 나가지고 옷을.
아, 그래. 네 손수건 써야겠다. Thank you다.
그러니까 야, 손수건으로 좀 닦어, 땀 좀.
닦으면서 가야겠다. 와.
야, 기다려봐, 그렇게. 잠깐만.
네. 자연스러운. 왜 사람들이 정상 정상 하는지 알겠어. 이렇게 올라오니까 더 이쁘지 않냐? 바다색 봐. <gasps> 그냥 그림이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옥빛.
그거.
와, 하늘도 지금 노을 지려고 하고. 설마 50분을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 진짜 소화 다 되겠다, 우리. 밥 먹고 왔으니 다행이지.
오늘 옷차림은 좀.
오늘은 호박치마예요, 호박치마. 봐봐, 로나, 독, 또. 아, 봐야지.
얘들아, 이 더위에 털모자 봐.
그니까 나도 그만하려고 해.
지금 쟤 땀 나는 거 봐.
하지만 절대 벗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근본이.
근본이 없어요. 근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용기 있게 털모자를 씁니다.
다이어트 되고 좋네.
엄마 다이어트 되겠다.
아.
초딩 둘둔 구여진.
추석에 부모님 뭐 사인 받아오고 그런 건 다 했어?
와, 지금 반대로 오는 사람들 표정이 다 얼굴 불그레 해가지고 더워가지고 저만큼 헉헉대면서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우린 저동마을. 아직도 50, 아, 저동항. 38분. 저동항. 고생해라.
아, 빨리 가자.
고생해라. 아니, 여행을 즐기라고 해야지 고생해라. <laughs> 너무 웃겨. 맞아. 지금 고생하고 있어. 여진아, 힘내. 내리막길이야. 아, 좀 살 것 같다, 야. 38분. 반 왔어, 반.
아, 남자 화장실 같잖아. 진짜 웃긴다. 자연스럽게 남자 화장실 온 거야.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으로 <laughs> 서서 싸는 여자.
털커덕. 서서 싸는 여자.
아니, 남자 화장실이 뭐 안 춥게 있으니까 당연히 여잔 줄 알고 들어갔지. <laughs> 여진아, 좀 전까지 바다 보면서 와, 너무 좋다 막 이러고 왔는데 바로 숲이야. <laughs> 딴 세상이야.
응.
풀벌레 소리랑 냄새.
마지막 매미 소리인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야. 아직도 덥대.
아, 진짜?
아직도 폭염이래.
울릉도는 오늘이 진짜 폭염인 것 같아.
응.
이틀 전하고 어제는 폭염은 아니었어.
그게 아니라 너 그 근본 없는 패션 기가 너무 세니까 이 식물들도 진짜 온다 온다.
응. <laughs> 길을 내줘. 저동항. 좀 올라가야 돼. 우리 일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지.
응, 큰일 날 뻔했다. 나 이쪽으로 갈 뻔했어.
그러니까 저동마 그치.
오, 확인하기 잘했다. 바람 시원해. 오호. 오, 불 켜졌어.
길을 어떻게 이렇게 다 조성해놨지? 조금씩 <laughs> 조금씩 달라.
조금씩 조금씩 했겠지.
그랬나 보다.
워낙에 물자도 귀하고
근데 이렇게 긴 구간을
구간을 해야 되니까 아마 오랜 시간 동안 짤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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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겠지.
했을 것 같아. 오, 다리 약간 풀리려고 해. 우리 저동항 맞죠?
저동항.
저동항. 엄마야. 아, 여기다. 오, 다시 이제 바다다. 우와, 뭐야?
응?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나온다고?
원래 저 아까 밑에 있었던 그 길이 있었을 텐데 끊겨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일로 넘어와.
거긴 너무 위험해서?
아, 거기 지금 금지야.
그니까.
출입 금지라. 아, 그래서 일로 연결돼 있구나.
저기 항구 나온다.
아, 오.
야, 오징어 모양이야.
너무 귀여운데? 아, 거기가 통제돼서 산을 넘어서 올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산으로 넘어왔는가 보다.
근데 만약에 산에서 끝났으면 아쉬웠을 텐데 이걸 또 보여주니까 고맙네. 귀여운 죽도 기다려 찍어줄게. 짜란. 죽도. 이제 힘들지 않겠다. 보는 재미가 더 있어서. 야, 저기 회전 계단으로 내려가야 돼. 오, 살짝 무서운데? 되게 높다. 잠깐 무서워. 더우니까 첨벙하고 싶다, 진짜. 오, 네. 색깔 봐, 핑크색. 신기하지 않냐?
파도 쳐맞아서 그래.
아, 그래서 핑크색이 되는 거야?
파도에. 원래 저 어두침침한 저색인데 싸대기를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핑크색이 됐네.
그런 건가?
그래, 봐봐.
너무 색이 이쁜 것 같아. 내려올 때 무섭더라고.
졌다, 저거.
힘들게 산 넘어온 보람이 있다. 너무 아름답다. 진짜 속이 뻥 뚫린다. 우리가 마지막이었나? 아무도 안 내려오네. 쌍굴이 아니고 더 많은데?
비밀의 요새구멍.
내굴이다, 내굴. 저기서 인어공주가 수영하면서 나올 것 같아. 물 색깔 너무 이쁘다. 아, 좋다. 야, 진정한 선녀탕이다.
어떻게 다이빙 좀 한번 해볼게?
오, 해보고 싶어. 아, 다이빙 못해, 나. 수영은 하고 싶은데. 물색 봐. 들어가고 싶은 색이야. 스노클링. 훤히 보이겠다, 바닥이. 오, 굴이야, 굴. 아. 오. 색깔 완전 핫한데?
어머, 우와, 씨. 와, 이거 찍을 때 진짜 조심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창문처럼 해놓으니까 되게 <laughs> 귀여워. 괜찮은데? 아, 오늘 보름달. 야, 우리 소원 빌고 갈까?
난 어제 소원 빌었어.
빌었어?
넌 오늘 빈다며.
아, 나 오늘 달에 소원 빌어야겠다. 정면에서.
숫자 1000명 되길.
와, 소름.
1000명, 10,000명, 20만 명, 100만 명 되길.
<laughs> 네, 빌었어. 여진아, 저기 배 지나간다?
뭐, 알고 있었으면 안
아니, 지금 배 지나가는 거 이뻐서 찍고 있어. 아까보다 달 더 잘 보인다. 아, 이쁘다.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이 우정이 울 때까지 가.
오, 야, 완전 그냥 도시 도착했어, 우리. 근데 마을에서 어떻게 이런 음악이 나오지?
걸쭉하게
막걸리 한 잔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그재그로 다녀야 될 그런.
촛대바위. 저동마을의 한 노인이 아내와 일찍 사별하고 딸과 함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조업을 나간 노인의 배가 심한 풍요에 맞아 돌아오지 않았다. 상심한 딸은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로 며칠을 보내는 아빠가 돌아온 느낌이 들어. 바닷가에 가보니 돛단배가 돌아오고 있었대. 배 있는 쪽으로 파도를 헤치고 다가는데 파도를 이길 수 없어 지쳤고 그 자리에 우뚝 서 바위가 되었다. 효녀바위라고도 부른다. 효녀바위가 난 것 같은데? 전설로 보면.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예약했거든요. 이소연. 네.
4층입니다.
4층이요? 네. 아, 엘베 없이? 예. 네네. 우리 엘베도 없는데 짐 그거 그대로 들고 왔으면 나 어깨 빠졌다. 알고 봤더니 4층이 제일 높은 층 아니지? 그러네. 4층이 제일 꼭대기층이다. 화장실 넓다. 넓은데?
어머, 어제 생각하니까 넓다.
신발 벗고요. View는 건물 view.
거의 1인 숙소 느낌이야.
그러네, 약간 좀
아담하네.
아담한.
독도 새우. 독도에서 새우를 잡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독도, 진짜 독도에서 새우를 잡으시네. 지금 1시간밖에 안 남아서 일찍 닫더라고요. 탕까지 먹고 싶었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요걸로 시켰어요. 찜하고 생새우 반반씩 나오고 머리 마지막에 튀김. 요게 되게 맛있대요. 얘가 맥주 안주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찬 나왔고요. 친구가 요거 한번 먹어본다고. 몰라. 그래서 저분이 안 마신다고 했나 봐. 아, 그래도 맛은 봐야지. 별로야?
아니, 괜찮아.
와, 아, 근데 이건 똥이 맛있는데. 오, 똥까지 나왔다. 진정한 똥, 요게 맛있단 말이야.
똥 먹어도 되는 거야?
진짜 맛있어. 너 먹고 싶으면 놔줘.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려고. 맛있게 생겨가지고.
맛있어. 우와.
원래 이게 독도새우가 세 종인데 지금 수온도 너무 높고 이래서 닭새우랑 도화가 안 잡혀서 현재 꽃새우 한 종만 있어요.
오. 아, 꽃새우.
네네, 요게 새우깡 모델이.
맞아, 새우가 좀 여러 종류 있더라.
예, 요 머리는 튀겨드립니다.
네. 네.
네.
우와, 어떡해. 불쌍한데 맛있겠다.
이런 건 너무 작다. 좀 큰 거면 좋은데, 그치?
근데 이게 통발로 잡아 올리기 때문에 얘들을 뭐 이렇게 낚시로 한 마리 한 마리 잡아 올리면 큰 거는 잡고 이러는데 통발로 한 목에 올라오니까 네, 얘들을 또 분리해서 같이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아, 한 번에. 그럼 여기 사장님 직접 하신다고.
네, 저희 네, 배가 있어가지고 예.
아, 배가 있어서.
울릉도에 이게 잡는 데가 배가 세 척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네, 이게 다
아, 세 척밖에 없어요?
더 주시면 안 되나?
허가가 있어야 새우를 잡고, 예, 이게 오징어도 오징어 허가권이 있어야 오징어 잡고, 네, 다 그 종류가 다 달라요.
아, 허가가 있어야. 아, 다 그게.
이거 알인가 봐.
아, 네, 알 맞아요.
그럼 알 있는 건 여자 새우인가?
아, 이게 새우는 자웅동체 같이 있어요. 암수가 같이 있어요.
아, 너무 무식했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laughs>
저희도 처음에 몰랐어요. <laughs> 다들 암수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닫아요?
어디, 아, 이 가게를요.
9시, 예.
예, 이게
횟집이라 늦게까지 할 줄 알았더니.
아침부터 하니까, 예.
아, 피곤하시지.
뭐 여기가 육지처럼 교대로 막 하고 이럴 인력이 없어요.
아, 그런 게 아니어서.
그래서 아침에 하시던 분들이 늦게까지, 마칠 때까지 하니까 죽어요.
아, 죽어요.
<laughs> 힘들어 죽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드릴게요. 네.
간장에 찍어서. 와사비. 알. 우와. 와. 젤리 먹는 것 같아.
내가.
찜도 나왔습니다. 잘 까서 먹어봐. 이만한 거 깠더니 이렇게 속살. 찜도 맛있다.
맛있어.
너 머리를 그렇게 버린다고? 나 줘. 이 비싼 거를 머리를 먹어야지 말이야.
먹을 줄 몰라.
머리 껍데기도 되게 부드러워. 잘 씹혀. 그래서 튀김하면 맛있겠다. 독도새우 머리튀김.
야, 너무 맛있다, 튀김. 1시간밖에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나가려고 했는데 딴 데 독도 새우가 없더라고요. 수족관에 여기만 있는 거예요. 튀김 너무 맛있어. 나 못 먹었으면 후회할 뻔. 친구는 회를 생을 못 먹는데 찜도 있고 튀김도 있으니까 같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모형 같아, 모형. 내기의 튀김.
아깝다. 저 새우는 저것도.
은근 딱 보여, 독도가. 이거 한 2, 3일 지나야 지워질 것 같아. 어제 오일로 막 빡빡하고 오늘 폼클렌징으로 손 유튜브로 막 했거든? 안 지워져. 그러니까 차라리 포항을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아. 포항.